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고려여진전쟁 고려전승기의 종말, 갈라수 전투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고려거란전쟁 이십오 회 예고 귀주대첩 승리의 전략 전술 강감찬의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하여 주세요.
거란의 십만 대군 중 살아남은 자가 겨우 수천 명에 불과하단 말이오.
그렇사옵니다. 게다가 도통 소배압마저 갑옷과 무기까지 버리며 도망을 쳤다는데 아직 도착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살았는지 죽었는지 생사를 확인할 수 없사옵니다.
도대체 저 작은 나라 고려가 무슨 일을 벌였기에 거란의 십만 대군을 격퇴하였단 말이오.
야율 융서는 작정하고 몇 년을 준비했던 고려 삼 차 침입마저 실패했던 것을 알고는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지 못해 어쩔 줄 몰라 주먹으로 의자를 내리칩니다. 지난번에는 야율 융서가 직접 이십만 대군을 이끌고 갔는데도 고려 정복에 실패하였기에 이번에는 몇 년 동안 소배압의 지휘하에 군사들을 더 단단히 훈련을 시켰고, 원래는 도통보다 낮은 계급의 장수가 고려 침략을 이끌까 하였으나 거란은 장수 직급에 따라 움직일 수 있는 군사의 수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도통보다 낮은 계급의 장수가 간다면 겨우 육만 명 정도만 데리고 갈 수 있기에 일부러 소배압을 보낸 것이었고, 그것도 모두 최정예 군사로 꾸렸는데 이렇게 완벽하게 전멸하게 될 줄은 야율 융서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것이죠.
도대체 고려인들은 무슨 능력이 있기에 대국인 거란을 상대로 싸워서 단 한 번도 지지를 않는 것인지, 앞으로는 고려를 무력으로 정복하겠다는 야욕을 버려야 하는 것인가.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말과 갑옷도 버려둔 채 달려 도망친 소배압이 눈앞에 나타났고 야율 용서는 분노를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뻔뻔하면 내 눈앞에 나타나오 도통의 얼굴 가죽을 다 벗겨 죽여버리고 싶소.
그렇게 분노한 야율 융서는 며칠 동안 소배압을 상대도 하지 않았지만 자신이 여동생의 남편이기도 하고 아내의 아버지이기도 한 소배압은 죽이지 못하고 결국 다시 황실로 불러 질문을 하길
도대체 고려인 그자들이 무엇을 준비했기에 우리 거란군이 이리 힘도 못 써보고 도망친 거요.
라며 화를 내자 소배압이 두려움에 떨며 대답하길,
이번에 만난 고려 군대는 이전의 고려 군대와는 차원이 달라 사옵니다. 우리 군사의 수보다 생각보다 많았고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준비한 무기가 이전보다 훨씬 강화되어 있었습니다. 고려의 검차 때문에 말을 탄 기병들이 그들의 근처 가까이에도 가지 못하고 쓰러져 버릴 수밖에 없을 것을 예상하고 꾀를 내어 긴 창을 준비해 검차를 몰고 있는 고려인들의 발목 아킬레스건을 잘라버렸으나 그들은 결코 뒤로 물러날 줄을 몰라 사옵니다.
게다가 그들이 갖고 있는 무기 또한 평범한 것 하나 존재하지 않았사옵니다.
라면서 소배압은 전쟁에서 참혹하게 질 수밖에 없게 만들었던 고려의 무기들을 떠올렸어요. 사실 강감찬은 고구려 강해식 장군의 후예로 강해식 장군은 수나라를 물리친 전쟁 영웅이었고 강감찬 본인 또한 문과에 장원급제한 전국 일 등의 머리를 가진 천재였지요. 강감찬의 완벽한 유전자로 말미암아 귀주 대첩은 엄청난 무기들을 사전에 준비했고 전쟁의 적재적소에 활용하였는데요. 원래 강조가 거란을 상대할 때 사용했던 검차는 이 점 칠 미터나 되는 두 개의 나무로 수레 채를 만들고 앞뒤에는 나무를 가로대고 축을 받들게 해 외줄 두 바퀴를 달고 그 위에 판자를 깔아 두 수레채 중간부에 바퀴 하나씩을 달아 속에 넣고 수레를 끌고 갈 때는 두 개의 바퀴를 사용하고 멈추고 있을 때는 속에 있던 바퀴 두 개를 내려 네 바퀴로 고정하는 원리를 이용하여 운용의 효과성을 더한 무기였어요. 거기에 수레 앞에는 긴 창날을 달고 짐승의 모양을 한 세 겹의 방패를 설치해 말이 짐승 얼굴에 놀라 말이 날뛰게 만들었으니 이때 말과 적군들은 창에 찔려 죽거나 혹은 낙마하여 크게 다치게 되었죠. 이뿐 아니라 고려인이 즐겨 쓰던 낭아봉 쇠못을 많이 꽂은 창 비슷한 무기로 흔히 철퇴라고 불리기도 했는데요. 방추형으로 된 머리 부분에 이리의 송곳니 같이 날카로운 가시 모양의 못을 심어 한 대만 맞으면 정신을 못 차리고 피를 흘리며 죽게 되었죠. 이를 즐겨 쓰던 지채문이 한번 전투에 나가면 수십 명의 적군들을 격퇴하였습니다. 거란과의 침입에 대비하여서 검차는 모든 병사들이 하봉을 사용하게끔 무기의 수를 상당히 늘렸습니다. 이처럼 몇 년 동안에 걸쳐 완벽히 준비한 덕에 소배압의 거란군은 괴멸하게 된 것이었죠. 게다가 동북면의 장수였던 명장 하영수. 이제부터 병무일지를 잘 작성하라는 강감찬의 명을 듣고는 과거 작성하지 않았던 밀린 병무일지까지 밤을 새워 작성하였고 그 일지에는 과거 여진족을 섬멸하였던 지채문 장군과 대도수 장군 그리고 하공진 등과 같이 훌륭한 장수들이 전투에서 어떤 전략과 전술을 사용했는지 모든 비책이 빼곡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강감찬이 거란을 상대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무엇보다 낭아봉 검차 같은 무기들의 단점과 개선할 점들을 모두 정리하여서 강감찬이 무기를 정비하는 데도 큰 도움을 주었죠. 강감찬은 김종현을 불러서 거란과의 전투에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여 김종현이 이끄는 부대는 철기 기마부대로 중무장을 할 것이며 강감찬과 별도로 움직이면서 거란과 강감찬이 직접적으로 싸울 때 후미를 칠 것을 부탁하였고 그렇게 상원수 강감찬이 귀주에서 수만의 대군을 이끌고 거란과 힘겹게 싸울 때 마침 개경에서 거란군을 추격하며 올라온 김종현의 철기 기마부대가 거란의 후진을 습격해 적을 혼란에 빠뜨렸고 마침 연주에서 승리한 강민첨 대장군의 기병 일만 사천 명마저 정주 방향에서 거란의 중심부로 돌격하여 거란군은 삼면으로 고려군의 공격을 받고 완벽히 섬멸되고 말았는데요. 소배압의 거란군은 참패를 인정하고 북으로 달아났지만 강민첨 대장군과 기병이 압록강까지 추격해 살아 돌아간 거란군의 수는 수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귀주 대첩이 가지는 중요한 의미는 거란의 야율 융서로 하여금 다시는 무력으로 고려를 굴복시키겠다는 야욕을 포기하게 했고, 끈질기게 고려에게 요구해왔던 국왕의 친조와 강동육주 반환을 완벽하게 포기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고려거란전쟁 이십오 회 예고 귀주대첩 승리의 전략 전술 강감찬의 인문학처세술이란 영상을 통해 어떤 인문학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고려의 강감찬 장군이 거란의 대군을 격퇴한 귀주대첩은 단순히 군사적 승리를 넘어서는 깊은 의미와 교훈을 현대 사회에도 전달합니다. 이 역사적 사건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인문학적 처세술과 현대 사회, 기업, 정치인들에게 적용할 수 있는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감찬 장군은 거란과의 전쟁에 앞서 다양한 무기를 개발하고 전략과 전술을 세심하게 준비했습니다. 이는 목표 달성을 위해 철저한 사전 준비가 필수적임을 보여줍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기업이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거나 개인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와 전략 수립이 필수적입니다. 강감찬은 기존의 무기와 전술을 단순히 활용하는 것을 넘어서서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새로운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혁신이 중요합니다. 기업들은 기술 개발, 서비스 개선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혁신해야 하며 개인도 자기 개발을 통해 끊임없이 성장해야 합니다. 귀주대첩에서 강감찬은 전황에 따라 전략을 유연하게 변경하며 거란군을 격파했습니다. 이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고 적응하는 능력이 중요함을 의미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개인이나 기업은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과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강감찬 장군은 탁월한 리더십으로 다양한 부대와 장수들을 효과적으로 지휘했습니다. 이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강력한 리더십과 팀워크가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현대의 기업이나 조직에서도 리더는 구성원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팀워크를 강화해야 합니다. 강감찬은 전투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적절한 시기에 결단력 있게 행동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정확한 상황 인식과 신속한 의사결정은 중요합니다. 특히 위기 상황에서는 신속하고 단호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귀주 대첩은 단순한 군사적 승리를 넘어서 철저한 준비, 혁신, 유연성, 리더십, 상황인식과 결단력 등 현대사회, 기업, 정치인들이 배울 수 있는 귀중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일상과 업무, 정치적 의사결정 과정에 적용함으로써 더 나은 결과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동전과 지폐 수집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